좋아요. 완전 떼댕키죠. 고마워요, 사또.
축구 핵인싸가 짚어주는 축구의 핵, 핵인 싸더.
싸가!
다시 골방으로 왔습니다.
깝깝한데요?
그렇습니다. 왜 이렇게 저희의 어떤 대우가 이렇게 달라지는지, 지난주에 제가 없는 동안은 뭘 한 겁니까?
네.
작가님이 내가 없는 동안에 지난주에 안 오셔서 지금 골방으로 밀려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지난주 방송 어떻게 하셨어요?
지난주 방송은 나쁘지 않았는데 이거는 질책성이다.
네. 아, 왜?
영국을 가겠다고 외국을 가겠다고 방송을 빵꾸를 내냐.
아, 내 잘못이야?
니 때문이다. 이런 거죠.
네. 그래서 제가 있는 게 낫죠?
아이, 그래도 핵인싸커 자체가 약간 저렴한 느낌이 나야 되거든요.
아, 그렇죠.
<laughs>
좋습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만큼 좀 더 뜨겁게 축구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 갔다 현지 갔다 왔으면 이거 느낌 더 나는 거 아닙니까?
아, 나죠.
예. 네.
예, 잉글랜드 냄새. 제 프랑스에도 경유를 했기 때문에 프랑스 느낌도 좀 알고 있습니다.
있죠? 아, 그래요. Bonjour.
네, 네, bonjour. 모두 모두 모두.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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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제마. <laughs> 아, 이거죠. 네. 모두 모두 벤제마.
챔피언스 리그 얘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조별리그가 다 끝나면 절반 이상 온 느낌이잖아요. 요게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맞아요.
16강 진출팀이 가려졌고요.
저희가 선정한 핵인 사인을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황희찬이 뛰고 있는 리버풀과 잘츠부르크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짤츠부르크가 이 경기에서 승리를 하고 이 나폴리랑 경기가 있었잖아요, 헹크. 그러면 짤츠부르크도 나갈 수 있어요.
리버풀이. 그래, 리버풀이 떨어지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리버풀이 떨어질 수도 있는 그 그림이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리고 여기 잘츠부르크 홈이었어요.
여기 보통 뜨거운 데가 아닙니다. 예.
네, 초반부터 굉장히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있는데 황희찬.
미나미노, 희찬이. 아, 반다이크가 견제한다.
오, 네.
황희찬 보니까 부들부들 떨려가지고.
그러니까, 그렇지. 리버풀 살라인데요? 살라?
살라.
살라 슛! 오!
오!
자, 굉장히 후방 지역부터 쉽게 갔었던 리버풀이었는데 살라가 이걸 놓치네요.
홀란드.
자, 다시 황희찬이죠.
보여줘라, 희찬아.
황희찬 가벼워요. 패스 좋고요.
다시 줘야죠. 나이스!
오! 잘 잡았다!
쭉, 아우, 황희찬.
아! 아직 안 끝났어요. 아, 네.
아, 황희찬 잘한다.
이게 미나미노와의 호흡이었는데 접고 슈팅이었는데, 아, 약간 좀 삐끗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슈팅이 이렇게 강력하진 않았습니다.
미나미도 좋았고.
그죠? 아, 약간 좀 미끄러졌어요.
예. 위에 핸더슨 요거 약간 같이 겹쳐가지고, 예.
네. 자, 다시 황희찬 빠르죠?
빈 공간. 공간이 있으면 희찬이거든요.
황희찬 빨라요. 반다이크!
반다이크 또 견제한다. 야,
오!
아, 반다이크가 절치부심했네.
네. <laughs> 오, 황희찬
와신상담했어. 간을 핥아먹으면서.
근데 황희찬 너무, 너무 밀렸다.
예. 아니, 너무 커, 반다이크가.
아, 피지컬 차이가 있죠.
예.
네. 자, 속도로 이기나요?
있죠?
아, 좋은 패스예요.
홀란드!
아, 이런 센스 있는 패스를 황희찬이 많이 해줬습니다.
아.
이날 경기에서.
황희찬이 확실히 저는 최근에 더 는 것 같아요, 이 선수도. 예, 발전했다.
늘었어요. 네.
그 공간이 많아요. 리버풀도 전방 쪽에 공간이 지금 많이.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 아.
아, 아니 슈팅을 했을 때 이날 경기에서 황희찬이 약간 뭐라고 해야 돼? 빗 맞는 느낌?
좀 임팩트가 딱 되는 느낌이 아닌.
예, 그런 느낌이 아니었어요. 다시.
이거 진짜 짤츠부르크 에너지 넘칩니다.
그렇습니다. 올라가는 속도가 대단하죠.
홀란드, 저 속도 보세요. 홀란드!
홀란드, 어우.
이제 후반으로 왔어요.
다시.
또 홀란드예요. 홀란드!
아, 이게 가까운 쪽 포스트 선택은 좋았는데 홀란드도 좀 제가 봤을 때 부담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됐겠죠.
예, 힘이 많이 들어가네요.
예.
이 경기에서 꼭 이겼어야만 하는 잘츠부르크인데
아, 마네 지금 뒷공간 열렸죠? 있나요?
뒤에서 아!
케이타! 골!
케이타가 이날 경기에서 굉장히 가벼운 모습이었었거든요.
케이타가 지난 리그 경기부터 조금씩 올라오는 게 보였는데, 그리고 살라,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골대가 비었어요.
살라!
이게 들어가나?
와, 야, 이거 너무 잘 찼다.
들어가요. 와, 저게 각도가 있었나요?
어떻게 요거를 안에 넣었습니까?
와, 살라가 대단한 감입니다.
스탄코비치가 나왔는데 처리는 안 됐고, 와!
와, 각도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한데
희찬이, 황희찬!
황희찬이 슈팅을 때려보는데, 네, 정면.
가운데 좀 쏠렸네.
네, 결국 이 경기는 2대0 황희찬의 잘츠부르크 패배로 끝났습니다. 네, 황희찬의 컨디션은 나빠 보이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전방에 우리가 공격의 이 축 3명을 이야기한다면 미나미노, 홀란드, 그 다음에 황희찬인데, 홀란드가 조금은 아쉬운 모습이 있었고, 그러니까 미나미노는 전반에는 언제나 좋아요. 근데 후반부 가면 많이 체력이 떨어져. 황희찬이 확실히 좀 주축이 돼서 공격을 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아까 우리가 봤던 것처럼 슈팅이 조금 평상시보다 임팩트가 좀 정확히 덜 되는 느낌? 그런 게 좀 아쉬움이 있었죠.
네. 그래도 팀 내에서 가장 많은 슈팅을 시도한 황희찬이었었고,
이 짤츠부르크의 어떤 선전이랑 전 유럽이 주목하고 있는 홀란드가 있다는 것 때문에 이 짤츠부르크 경기를 모든 스카우트들이 봤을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잉글랜드 울버햄튼 같은 팀도 황희찬을 노리고 있다.
아, 결국 이제 스카우터들의 눈에 띈 황희찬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이런 이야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울버햄튼 괜찮을 것 같은데?
좀 나쁘지 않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어쨌든 뭐 리그 자체가 오스트리아보다는 훨씬 더 큰 리그니까.
네.
자, 그러면은 인테르 바르셀로나 경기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테르가 열심히 했어요. 찬스도 많았어요.
네.
근데 마지막 세밀함이 많이 좀 부족했습니다. 오프사이드 골만 3번이 나왔었거든요.
루카쿠도 옵사이드였고, 예.
그러니까 그만큼 선수들이 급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멘탈적으로 다 잡지 못한 거야.
그래.
예.
좀 자존심이 상할 것 같아요. 후반에 17살의 그 안수파티 선수 있잖아요.
안수파티 들어오자마자 첫 슈팅했어.
그 선수가, 네, 그러니까 그걸 먹어가지고 이 안수파티 골이요, UEFA 챔피언스리그 역대 최연소 득점이라고 합니다.
17세 40일이에요.
네.
그거는 이제 다시 얘기하면 이주헌 해설위원이 빠르게 결혼해서 아이를 낳았다면 아들 같은 선수다.
아, 그렇죠.
예.
<laughs> 좋죠.
이런 아들 있으면 좋지 않습니까? 예.
예. 카드죠, 카드.
<laughs>
첼시와 릴 경기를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H조였는데.
여기가 굉장히 재밌는 조였습니다.
네.
아약스가 조 1위였어요. 아약스는 발렌시아랑 경기를 했습니다.
네.
비기기만 하면 됐어요. 그리고 첼시는 이기기만 하면 됐어. 이기면 다른 거 생각 안 해도 돼.
네.
릴은 이미 꼴찌 탈락이 확정됐기 때문에 약간 로테이션을 돌린 것도 있었고 오른쪽 라인 캉테, 아스필리쿠에타, 에이브라함이나 이런 선수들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승리도 했고 뤼디거가 돌아온 게 엄청 컸습니다.
그렇죠. 아, 리디거. 아, 리디거 덕분에 좀 안정적인 수비를 좀 구성할 수 있었던 첼시의 모습이었었는데, 그 발렌시아가 경기를 잘했어요, 결과적으로는.
네. 발렌시아는 엄청 잘했고요.
네.
아약스는 스스로 무너진 느낌. 이게 비기기만 하면 된다. 근데 먼저 실점을 하다 보니까 후반부 가서는 선수들이 주체를 못 하더라고요. 막 싸우려고 그러고 막 미리 이러니까 결국엔 아약스가 조 1위에서 바로 3위 유로파를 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무승부만 해도 됐었는데.
그러니까요.
자, 다음 경기입니다. 바이에른 뮌헨 대 토트넘 경기인데요. 아이, 손흥민을 왜 데리고 가? 어차피 토트넘 16강 올라갔는데.
16강도 올라갔고 굳이 무리뉴 감독 입장에서는 지난번처럼 이를테면 7대2 이런 식으로 대패를 하면 분위기가 푹 꺾일 수 있으니까 설사 진다 하더라도 득점을 하면서 그 분위기를 좀 살려가자의 느낌으로 손흥민이 왼쪽 포워드도 돼, 오른쪽도 돼, 다 가능하니까 공격수 한 명을 데려가자면 최고 자신의 날카로운 창인 손흥민은 나는 데려간다.
사랑이 많았죠. 아,
이 느낌으로 데려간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습니다.
예. 혹자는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데려갔는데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릴 줄 알았더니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통역으로 데려갔구나. <laughs>
뮌헨이 슈팅 많이 때리더라고요. 코망, 밀러, 쿠티뉴가 연속적으로 득점을 하면서 결과는 바이에른 뮌헨이 3대1로 승리를 했었는데 손흥민은 후반에 교체 출전을 했습니다. 근데 25분 활약하면서 또 득점을 할 뻔했어요. 아, 잘 막대.
노이어가 작년 러시아에서 아픈 기억이 있잖아요.
아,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네 거는 안 먹는다. <laughs> 아마 이 마지막까지 기다려야지 이러면서
손흥민의 골을. 맞아. 그러면 우리가 조별리그가 다 끝났으니까 16강에 올라서 팀들 한번 좀 살펴보죠.
보죠.
네. A조에서는 파리와 레알 마드리드, 또 B조는 바이에른 뮌헨과 토트넘, 그다음에 C조는 맨시티 대 아탈란타.
네. 아탈란타가 챔피언스리그 최초로 3패를 내리했음에도 불구하고 16강에 진출하는 이 기염을 토했습니다.
와. D조에서는 유벤투스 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그리고 E조에서는 리버풀 대 나폴리, F조에서는 바르셀로나와 도르트문트.
네.
여기서 이제 인터밀란이 못 올라간 거죠.
그렇죠.
G조에서는 라이프치히와 리옹, H조에서는 발렌시아와 첼시인데 변방 리그가 없네요.
이번에 16개 팀이 모두 5대 리그에 소속돼 있는 이 리그를 제외한 나머지 이를테면 우리가 좀 익숙한 샤흐타르, 도네츠크, 뭐 포르투 이런 팀들 전멸.
네. 네. 아하.
딱 이렇게만 올라왔습니다. 네.
자, 그러면 본격 소통 타임. 오늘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홍보를 했어요.
좀 같이 와서 보자.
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좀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네. 꽤 많이 오셨습니다.
여느 때보다 채팅창의 분위기가 굉장히 활발하고요. 우리 작가분이 지금 미소를 지금 짓고 있습니다.
네네네.
자, 그러면 오늘 소통은 좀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렇지.
2판 4판 핵인 4판.
네.
여러분의 어떤 의견을 물어볼 텐데 주제는 어떤 주제인가요?
토트넘이 지금 2위로 16강에 진출했습니다.
네.
16강에서 어떤 팀을 만나는 게 좀 좋을까?
아,
자, 그러면 만날 수 있는 팀을 정리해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PL팀은 제외, 2위 팀은 제외.
제외, 그리고 1위 팀 제외. 그것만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발렌시아 근데 만만한 것 같은데?
만나지 말자.
왜?
각자 올라가서 좀 더 보자.
아, 좀 더 높은 곳에서? 그래.
손흥민도 보고 이강인도 보고. 저는 발렌시아는 비추.
어허. 네.
또 누가 있나요? 아, 발렌시아 만나면 좋겠다는 분들도 많네요.
이것도 있습니다. 유벤투스 만나서 정의 구현.
괜찮죠.
근데 유벤투스가 할만해요. 요즘 유벤투스면 할만합니다.
요즘 유벤투스 별로예요. 전혀 좋지 않습니다.
네. 일단은 토트넘이 만나지 말아야 될 팀은 누구라고 보시나요?
파리요. 안 돼.
바르셀로나는.
안 돼.
안 되지.
안 돼, 안 돼. 무슨 발베르데, 돌베르데 이래도 메시, 수아레즈 입고 있으면 안 돼요. 이 두 팀은 절대 만나면 안 된다.
근데 꽤 괜찮을 것 같은데 토트넘? 뭐냐면 유벤투스, 라이프치히, 발렌시아 세 팀 정도는 괜찮아.
그리고 토너먼트 귀재 아닙니까, 무리뉴가?
아,
적절한 팀을 만나면 무리뉴 특유의 그 어떤 ten back도 나올 수 있고 이러면서 저는 원포인트 전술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지. 원포인트 전술. 그리고 맨유 데리고 가서도 유벤투스에게 이겼잖아. 무리뉴 이거 한 거.
아! 이거 했잖아.
그 맞죠? 그 맨유 유벤투스 맞죠?
그래, 그거야. 예, 그때 누가 맨유가 이긴다고 생각을 했어요.
예. 진짜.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손흥민 골 얘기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서 우리 잉글랜드 얘기를 좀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손흥민 골은 아직도 여운이 세고 이게 전 세계 온통 손흥민의 골 얘기.
네. 좋아요.
이미 Goal of the Year는 끝났다.
아, 끝났다.
예.
21세기 최고의 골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그 중에 들어간다. 예.
네네네.
예.
완벽한 솔로 골이었고 오늘 밤 리그 17라운드 리그 경기가 있습니다. 울버햄튼과 토트넘이 붙죠?
네.
네.
영국 매체들이 이 경기의 키 플레이어 손흥민이다. 이렇게 꼭 써 있거든요.
아, 그렇지.
예.
무조건이죠. 이제 손흥민 얘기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다. 근데 맨유는 굉장히 좋습니다. 최근에.
맨유는 이 강팀을 잡아내는 어떤 그 방법에 대해서 솔샤르가 확실히 자신의 솔샤르의 솔루션을 만들어낸 것 같아요. 최전방에 마샬과 뒤쪽에 배치되어 있는 린가드, 다니엘 제임스, 래시포드 이 네 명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압박시키고 전방으로 배치를 하면서 빅클럽들의 뒷공간을 강력하게 공략을 하면서 솔샤르도 이거 얼마 안 남았다. 이거 경질될 것 같다. 이런 얘기가 나왔다가 지금 2연승하면서 쏙 들어갔습니다.
그렇지. 근데 2연승한 팀이 토트넘과 맨시티예요.
그럼요. 이거 누가 경질 얘기를 하나?
그러니까 맨유는 빅6 상대로 시즌 4승 2무.
네.
강팀에게는 강한 모습.
최고의 의적.
네, 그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자, 이제 동아시안컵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대 홍콩 어제 경기가 있습니다. 녹화 날짜로 어제 경기가 있었습니다. 승리를 했어요. 2대0으로 승리를 했는데 확실히 상대가 우리나라와 만나면 아시아권 팀들은 좀 밀집된 수비를 보여주잖아요.
2대 0으로 이겼고
그걸 또 뚫는 데는 좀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득점한 선수가 황인범과 나상호잖아요. 이 두 선수는 득점이 필요한 선수들이었습니다.
그렇죠.
특히나 황인범.
득점 자체가 세트피스에서만 나왔기 때문에 그 필드골에서 다시 아기자기하게 만들어가면서 상대 수비 라인을 뚫어내는 그런 식으로 만들어낸 골은 볼 수가 없어서 아쉬웠습니다.
네. 이런 그림을 우리가 어디서 많이 봅니까? 바르셀로나 경기, 맨체스터 시티 경기.
그렇지.
상대방이 내려앉아서 꾹 참고 있으면 그거를 뚫어내야 되잖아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러면 측면에서 날카로운 크로스, 폭을 넓게 가져가는 그런 거를 벤투 감독이 좀 세세하게 선수들한테 좀 지시를 해주면 좋지 않을까.
우리가 이제 15일에 중국을 만나고 18일에 있을 일본을 만나는데 한 수 아래의 전력이기 때문에 좀 화끈하게 이기는 모습 좀 제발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잡아야 돼요. 그럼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핵인 사포 한번 볼까요? 이 동아시안컵에 대한 핵인 사포.
저는 크로스.
크로스.
훨씬 더 날카로운 크로스가 필요하다.
저의 핵인 사포는 일본전은 이겨야 된다. 이겁니다.
그거죠.
네, 그러니까 지금 시국이 시국인지라 일본한테는 지면 안 된다, 지금.
안 돼요.
만약에
만약에 승리하지 못한다? 큰일 납니다.
부담될 거예요.
<laughs> 벤투 감독 부담입니다, 이거.
네, 지금 벤투 감독 지금 부담 많이 될 겁니다.
네.
하지만 일본전 무조건 승리해야 됩니다.
자, 여기 많은 분들이 지금 줄을 서 있습니다.
맞아요.
어디? 제목 맛집.
제목 맛집입니다.
네.
네, 오늘은 좀 채팅창에서 많은 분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승리하는 사람은 정말로 승리자, 객관성 있을 것 같다.
바로 핵인 사진.
네. 사진 한번 봅시다. 오늘 사진 뭔지.
볼까요? 네.
네. 아, 네.
경남과 부산 아이파크가 승강 플레이오프에서 맞붙었고 결국에는 부산 아이파크가 이 4수 끝에 승격에 성공을 했습니다. 호물로의 포효하는 장면이 중요한 사진으로 저희가 뽑혔습니다.
진짜 어렵다.
보지 마세요.
진짜.
그러니까 이분들, 우리가 이분 중에서 차라리 재밌는 걸 뽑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
이분들이 진짜 좋은 걸 많이 해요.
누가 옷 속에 얼음을 넣었다.
그러니까 저런 게 재밌는 제목 학원이야.
좋아. 부산대 최초 합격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아, 재밌는 거 많다.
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부산 김판호 씨?
호시인데
이게 승격인기라. 마!
<laughs> 실제로 호물로가 그 관중들 앞에 가서 세리머니를 하면서 마!
네. 네.
부산이다! 이러면서 진짜 부산 북을 치더라고요.
네.
네.
좋습니다. 네. 누가 이겼어요? 그것 좀 얘기 좀 해주시고.
추면 핵실망.
<laughs> 네.
일단 끝난 것 같고요. <laughs> 네. 영국의 개그감 놓고 왔네.
제가 이겼다는 채팅이 좀 많죠?
<laughs> 지금 작가님이 아니요? <laughs>
좋습니다. 이렇게 핵이 사진을 마무리하고요. 제가 졌습니다.
네.
근데 우리가 이제 승격 얘기를 좀 해야 되잖아요.
간단하게 좀 얘기를 해보죠.
네, 말씀드린 대로 이제 부산이 승격을 했습니다. 거의 뭐 4년 만에, 그러니까 4수 끝에, 네, 어렵게 승격을 했어요.
다수죠. 어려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 시즌에 좀 잔류하기 위해서 노력을 더 해야 될 것 같고, 1부 리그 남기 위해서. 또 K3 리그와 K4 리그, 예, 3부 리그, 4부 리그도 같이 출범을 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제 통합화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저는 이거는 굉장히 고무적이다. 결국에 K리그 2의 어떤 이 긴장감?
그래서 아직까지 완벽한 승강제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K리그 한국 프로축구가 발전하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는 2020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맞아요.
벌칙 뭐죠?
엉덩이에 이름 쓰기?
형 이런 거 좋아해요.
뭘 좋아해?
형이 몸으로 하는 걸 좋아해.
민망해.
거짓말 하지 마세요.
네.
바로 한다 이제. <laughs> 봐봐.
엉덩이 이름 쓰기, 뭐, 이게 뭐 벌칙이야.
아, 의자 위로 올라가래. <laughs>
아, 뭘 의자로 올라가. 아, 보여, 보여. 여기서 보여.
형이 내년에 40인데?
됐나요? 자, 2,
2,
주.
주,
진짜 너무 창피하다.
<laughs>
너무 창피하다, 진짜. 아, 채팅창에서 우리가 벌칙이라고. 내 엉덩이를 왜 이분들이 봐. 자, 이렇게 벌칙까지 마무리 졌고요. 저희는 다음 주 더욱더 풍성한 축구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5천만이 축구 핵인싸가 되는 그날까지 핵인싸커는 계속됩니다. 핵인싸커!
여러분 고맙습니다.
좋아요. 완전 떼댕키죠. 고마워요 사또.